같고요.
오산시는 지난 육 일 오산천 일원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시민참여 오산천 단장 행사를 팔십여 개 단체 약 오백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아마 더 즐거운 오산천이 될 것 같고 좋겠죠. 우안에 자전거 도로하고 사람도 도로로 더 알차게 꾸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산천 작은 정원을 맡아 관리해온 시민단체와 돌보미들이 한자리에 모여 오산천 가꾸기에 대한 다짐을 함께 외치며 시작됐습니다.
오늘 더우신데 우변에 꾸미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미완성입니다. 뒷 곁에 돌려드리는 그런 하천으로 어, 싹싹 해놨습니다.
이어 이권재 오산시장과 오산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유관기관 주요 내빈들이 참석해 숙근 코스모스를 식재하며 생태하천 보전에 동참했습니다.
들어서 어두웠던 오산천이 확 바뀌어서 밝아질 거라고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참여단체와 시민들은 각자의 구역에서 제초 작업, 보식, 쓰레기 수거 등 환경정화 활동을 펼치며 시민의 손으로 가꾸는 오산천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는 오산시 환경사업소 생태공원 녹지과 주관으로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사전 안내를 통해 개인 물병 지참을 유도하고 현장에는 대용량 얼음물과 다회용 컵을 비치하는 등 친환경 실천도 병행됐습니다. 시 관계자는 시민과 함께한 이번 행사가 오산천을 더 아름답고 지속가능한 공간으로 가꾸는 데 큰 힘이 되었다며 앞으로도 시민의 쉼터이자 생태자원으로서 오산천을 체계적으로 유지 관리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
근데 이게.